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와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를 제치고 화제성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한 드라마를 소개하고 이 드라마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굿데이터에 따르면 칠월 삼 주차 티비 오티티 통합 드라마 화제성 조사 결과 견우와 선녀가 이 주 연속 정상에 올랐습니다. 첫 방송 후 삼 주 연속 화제성이 증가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주연인 추영우의 출연자 화제성이 크게 증가한 덕에 작품의 화제성 상승에 크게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영우는 팔 주 연속 출연자 화제성 일 위에 도전한 박보검의 기세를 누르고 당당히 일 위에 올랐습니다. 제이티비씨 드라마 옥씨부인전과 NETFLIX 중증외상센터 광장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그는 견우와 선녀까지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굿보이는 최종 이 위로 종영된 가운데 지난주에 이어 삼 위와 사 위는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와 서초동이 차지했습니다. 한편 디즈니플러스의 새 오리지널 파인 촌뜨기들은 공개 첫 주 오 위에 올랐습니다. 우리 영화는 최종 육 위로 종영했고 칠 위부터 십 위까지는 착한 사나이, S라인, 살롱드 홈즈 그리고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순입니다. 굿데이터의 주간 화제성 조사는 뉴스 기사, 네티즌 반응, 동영상 콘텐츠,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발생한 프로그램 관련 정보와 이용자 반응을 종합 분석해 이루어집니다. 견우와 선녀는 특히 인도네시아와 태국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만큼 아시아에서 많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플리스 패트롤 태국 아마존 프라임 순위를 보면 일 위 견우와 선녀, 이 위 굿보이, 삼 위 내 남편과 결혼해줘 일본판, 사 위 내 남편과 결혼해줘 한국판, 칠 위 손해보기 싫어서, 십 위 웨딩 임파서블 등 그야말로 한국 드라마판입니다. 이 상황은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마찬가지인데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다른 글로벌 오티티들이 왜 K드라마 확보를 위해 노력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인기가 있다는 것은 중국에서도 열광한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견우와 선녀를 몰래 보며 푹 빠진 중국 반응입니다. 서울 사람들은 이 드라마에 열광해요. 한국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아요. 중국에서도 친구들이 계속 이 드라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봉수랑 염화는 진짜 쓰레기야. 진짜 화난다.
마지막 에피소드가 너무 좋아서 모두가 미칠 줄은 몰랐어. 특히 마지막 십 분은 롤러코스터가 절정이었는데 정말 숨이 막힐 정도였어. 이 드라마 속 모든 캐릭터에게 공감하는 게 너무 웃겨요. 답답할 이유는 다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 정말 잘 만든 드라마예요. 매 회가 점점 더 재밌어지네요. 이제 두 회밖에 안 남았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다음 주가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동시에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점점 복잡해지는 게 재밌어. 푹신한 순간들이 그리워지긴 하지만 이건 정말 미칠 것 같아. 추영우 연기 진짜 대박이에요. 한국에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연기자가 탄생하는군요. 솔직히 말해서 이 드라마의 각본과 전체 내용이 너무 좋았어요. 얼마나 좋았는지 믿을 수 없었어요. 진심, 로맨스, 용기, 미스터리가 조화롭고 깔끔하게 어우러졌는지 말이 되는 것 같았고 잘 어울렸어요. 지루한 순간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정말 훌륭한 드라마예요. 언제쯤 중국도 이런 드라마를 만들 수 있을까요? 드라마가 재밌다는 건 사람들이 화를 내는 장면에서 알 수 있지만 너무 몰입해서 드라마를 그만둘 수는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정말 좋은 극본이에요. 십육 부작 드라마로 만들 잠재력이 정말 크네요. 사이드 스토리를 좀 더 풍성하게 하고 캐릭터 아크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왜 아직도 키스를 못하는 거지? 더 이상 못 참겠어. 모든 게 정말 굉장했어요. 최근 에피소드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이 정말 좋았어요. 봉수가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면 슬프긴 하지만요. 결국 시청자들을 포함한 모두에게 행복한 결말과 마무리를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 너무 좋아요. 다음 주 피날레 너무 기대돼. 그냥 우리에게 로맨스를 주세요. 젠장. 좋아, 이 사람들은 이천칠 년 K드라마 전성기에 태어났어. 세상에 뭐야. 중국은 이천칠 년부터 아직도 K드라마 뒤만 쫓아다니고 있어. 반전이 많아서 좋아요. 십 화도 너무 기대돼요. 이 드라마 극본을 좋아해요. 단 한 번도 지루하거나 엉뚱한 순간이 없어요. 정말 좋아요. 아, 다음 주 마지막 에피소드를 기다려볼게. 최고의 엔딩을 선사해줬으면 좋겠어.
젠장 연기가 초현실적이야. 배우들이 정말 훌륭해. 중국 배우들과 너무 차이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 구화보고 진짜 너무 아파요. 솔이랑 선재가 서로를 구하려 했던 순간이 갑자기 생각나서요. 전쟁 회상 장면이 떠오르네요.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어요. 젠장 이제 와서 이 드라마가 십육 부작이길 바라는 건가? 예산을 덜 준 티비엔 탓이나 해. 십일, 십이 부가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 될지도 몰라. 시즌투가 벌써 필요해. 오십 부작 중국 드라마가 십이 부작 한국 드라마에 완전히 완패다. 이 드라마가 계속 진지해지는 걸 보면 처음 몇 편 이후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단순한 고등학생 판타지 드라마가 아니라 특히 오늘 에피소드처럼 제 감정을 가지고 노는 거죠. 오늘 일 화부터 정주행 시작했어요. 조이현이 너무 예쁘고 연기도 최고예요. 제 생각에는 드라마 전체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십이 부작이라는 점도 싫어요. 지루한 드라마를 싫어하는 건 알지만 이 드라마가 이렇게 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훨씬 더 긴 작품이 필요하거든요. 견우는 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해야 하나요? 좀 쉬게 해주세요. 이 드라마는 올해 단연코 최애 드라마예요. 하필 염화 때문에 지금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걸까요? 이 드라마는 놀랍게도 매우 흥미진진하고 배우들이 훌륭하게 연기하고 있어요. 보고 있으면 중국 배우들의 발연기와 너무나 비교가 돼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와, 마지막 엄마 아기 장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으악, 어젯밤에 시작했는데 일 화부터 정주행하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재밌어요. 소리 지르고 싶어요. 난 이 드라마에 완전 푹 빠졌어요. 왜 중국은 이런 드라마를 제작하지 못하나. 이 작품은 지금까지 나온 최고의 초자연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모든 장르의 균형이 정말 잘 잡혀있고 마땅히 받아야 할 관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서프라이즈입니다. 이 드라마 해피엔딩이 아니면 고소할 거예요. 팔 회밖에 안 봤는데 벌써 평생 운 것처럼 울었어요.
이 드라마는 특히 대만에서 폭발하고 있는데 구글 평점에서 대만 평점을 따로 보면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줄 정도로 이 드라마의 대만 시청자 평이 좋습니다. 대만 언론에서도 계속해서 이 드라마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견우와 선녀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로맨스, 코미디, 픽션, 미스터리 등 당신의 관심을 사로잡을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케미가 정말 끝내줘요. 남자 주인공도 너무 잘 어울려요. 스토리를 말하자면 두 사람은 정말 잘 해냈어요. 스토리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훌륭한 영화, 정말 몰입도 높은 스토리, 남녀 비주얼이 끝내주고 잘생기고 아름다워요. 모든 배우들이요. 드라마 학교 이천이십일 때부터 이 커플을 좋아했는데 잘 안 됐어요. 이제 다시 만나서 드라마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어요. 매주 매 에피소드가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았어요. 드디어 색다른 느낌의 드라마가 나왔네요. 캐릭터 설정은 정말 혁신적이고 목표는 명확하지만 사건과 결과는 예측 불가능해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밝혀지는 순간 모든 게 밝혀지죠. 모든 게 다르게 전개되어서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지네요. 매혹적인 커플이네요. 기존 로맨스 소설과는 다른 두 사람의 관계가 보기 좋아요. 여자는 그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만 남자는 그걸 싫어하고 그녀를 미쳤다고 생각하죠. 어쨌든 꼭 보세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K드라마입니다. 성공할 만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죠. 지루하지 않고 훌륭한 케미를 자랑하는 커플, 가족 트라우마, 서서히 피어오르는 아름다운 사랑, 꽤 괜찮은 삼각관계, 그리고 독특한 줄거리 덕분에 참신한 작품입니다. 이런 유형의 스토리를 가진 고등학생 드라마는 흔치 않은데 특히 어느 정도 픽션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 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알고 싶은 미스터리도 여러 개 포함되어 있죠. 간단히 말해서 이 드라마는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백 퍼센트 아름다워요. 처음에는 두 학생의 고등학생 연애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저처럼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매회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와, 진짜 신난다. 월요일엔 보통 게으르게 지내는데 이 드라마를 월요일에 볼 생각에 설레요. 진짜 신나는데 여자는 엉뚱하고 남자는 차갑고 마치 허구의 인물들 같아요. 코미디도 있고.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월요일 화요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주연 배우들의 케미가 정말 끝내줘요. 완벽한 커플이거든요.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요. 여자는 정말 고집불통이고 남자는 마이너스 천도의 냉장고예요. 케미도 정말 좋고 스토리도 첫 회부터 지루하지 않고 각 회마다 엔딩이 정말 흥미진진해서 궁금해서 다음 회가 너무 기대돼요. 정말 최고예요. 견우와 선녀에 완전히 푹 빠졌어요. 스토리가 정말 매력적이고 여주인공의 달콤하고 매력적인 목소리가 모든 장면을 더욱 몰입하게 만들어요. 남은 에피소드도 기대됩니다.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매회마다 호기심을 자극하는 요소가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조유연의 연기도 정말 멋져요. 다음 회가 너무 기대돼요. 이 드라마는 꼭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다면 정말 최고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특히 추영우가 정말 잘생겼고 조유연이랑 잘 어울려요. 한마디로 강력 추천합니다. 꼭 보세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보통 월요일 맞이하는 게 너무 게을러서 못 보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강력 추천해요 라고 말하겠어요. 안 보면 후회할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추영우와 조유연이 제 최애 배우인데 그 두 분이 주인공으로 나온다 해서 당장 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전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무당 캐릭터는 다 나쁘고 비호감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여기 나오는 성화가 제 고정관념을 깨줬어요. 좋은 드라마입니다. 각본이 매우 흥미롭고 다른 드라마에 비해 항상 새로운 점이 있어서 볼만한 드라마로 여겨집니다. 정말 좋은 드라마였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정말 즐거웠고 월요일 화요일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힐링에 딱 맞고 전개도 엄청 재밌어요. 제이의 선재업고튀어가 등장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드라마예요. 제가 공포 장르를 훨씬 잘 봐서 제게 딱 맞는 드라마예요. 무조건 보세요. 견우와 선녀는 충분히 흥미로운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며 성화 주변의 신비로운 세계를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습니다. 다음은 견우와 선녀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진짜 최근에 이 드라마를 발견했는데 너무 좋아요. 드라마가 예전처럼 안 땡겨서 오랫동안 드라마를 안 봤는데 편집본 보고 와서 봤는데 전혀 실망스럽지 않았어요. 첫 두 화를 보고 놀랐는데 지금 세 번째 화를 봤는데 다음 화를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재밌어요. 꼭 보세요. 드라마 추천해야겠어요.
요즘은 여기에 앉아서 날짜만 세고 있는데 너무 기대돼요. 이 드라마를 볼 생각 있는 사람들에게는 다 나오면 몰아보라고 할 거예요. 안 그러면 다음화가 너무 궁금해서 후회할 거예요. 정말 좋아요. 정말 멋진 드라마예요. 모든 배우들이 너무나 사실적인 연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인상적이에요. 너무 좋아요. 다른 분들도 이 드라마를 보시길 추천해요. 조이현 배우 정말 훌륭해요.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그녀의 연기는 정말 최고예요. 드라마에서 그녀는 모든 감정을 포착해요. 정말 훌륭해요. 이 드라마에서 그녀의 연기는 정말 마법 같고 너무 깊어요. 다른 에피소드에서도 이런 연기를 보여주고 절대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드라마에서 그녀를 정말 좋아해요. 주인공도 연기가 좋고 잘생겼어요. 그의 캐릭터는 차갑고 거만하지만 마음은 부드러워요. 저는 그들을 좋아해요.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보고 나니 바로 기분이 좋아졌어요. 기분 전환에 정말 좋은 드라마예요. 정말 좋아요. 여주인공도 너무 예쁘고 연기도 최고예요. 주연 배우들이 너무 잘해요. 특히 추영우 연기에 푹 빠졌어요. 정말 최고예요. 두 배우의 케미가 완벽하고 연기도 너무 좋고 드라마 자체가 완벽해요. 이 드라마는 모든 K드라마 팬들이 꼭 봐야 할 드라마예요. K드라마에 입문하는 분들도 꼭 봐야 할 드라마예요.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에요. 백 퍼센트 추천합니다. 전체적으로 더할 나위 없이 감명 깊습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진 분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주신 캐스팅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실에도 멋진 분들인데 캐릭터 안에서는 도저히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한국 지역의 장소들은 아름답고 상징적이지만 정말 훌륭한 촬영, 세트, 의상, 그리고 효과 덕분에 질투심은 잠시 접어둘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작품에 정말 감탄했습니다. 스토리가 너무 좋아서 매 에피소드마다 긴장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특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좋아하는 조이현을 응원하려고 이 드라마를 봤는데 너무 좋아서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연기도 다 완벽해요. 이 화에서 울었어요. 어쨌든 배우들의 감정 연기가 너무 좋고 현실적이에요. 조이현 정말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미소가 너무 예뻐서 저도 웃었어요.
다음 회가 너무 기대돼요. 여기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매 회가 너무 재밌어요. 지루한 장면 하나 없이 모든 게 제 취향이에요. 두 주연에게 푹 빠지는 날이 너무 기대돼요. 행운을 빌어요. 그리고 이 멋진 드라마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스타그램 릴에서 그녀가 그를 구하기 위해 그에게 다가가려고 하는 장면 때문에 이 드라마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평소에 K드라마를 즐겨보는 편이 아니라서 이 드라마를 한번 보기로 했어요. 이런 설정은 정말 신선했고 오랜만에 보는 드라마 중 가장 신선했어요. 보기 시작해서 새벽 세 시까지 몰아서 봤어요. 주연 배우들이 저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조이현은 지금 우리 학교는 때부터 팬이었는데 그녀는 정말 훌륭한 배우예요. 더 많은 인정을 받을 만해요. 전반적으로 견우와 선녀는 정말 신선하고 상쾌한 드라마였고 선재업과 티어의 케미를 선사했어요. 이 드라마를 좋아하셨다면 꼭 보세요. 정말 훌륭하고 정말 멋졌어요. 모든 캐릭터들이 이 드라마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꼭 봐야 해요. 정말 멋진 걸작이에요. 정말 좋았어요. 추영우의 연기는 정말 훌륭했고 조이현은 말할 것도 없이 정말 멋졌어요. 여주인공이 남주인공을 보호하는 모습은 정말 훌륭했고 조연들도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본 드라마 중 최고였어요. 이 드라마가 너무 좋아서 십이 부작 이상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드라마의 줄거리도 너무 좋아요. 내일 방송이 너무 기대돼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가 아마존에서 서비스되지 않고 NETFLIX에서 서비스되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아마존에서 방영되는 것보단 NETFLIX가 화제성을 일으키긴 쉽습니다. 어쨌든 K드라마는 NETFLIX가 아니어도 전세계 오티티에서 계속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계속해서 입소문으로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이슈를 만들 것으로 예측됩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